2021년 8월 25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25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받들어 올리겠습니다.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앉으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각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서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고난이 닥치고 또 소망이 끊어질 것 같은 어려움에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유다의 마지막은 그렇지 못합니다. 세 차례에 걸쳐 유다를 침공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과 수많은 귀족을 포로로 끌고 바벨론으로 돌아가면서 여호야긴의 삼촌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시드기야는 3년 동안 바벨론을 섬기다가 돌연 느부갓네살을 배신하고 애굽과 연합하기로 결정합니다. 예레미야와 많은 선지자들이 바벨론의 압제는 하나님과 언약을 깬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기에 그 고통과 수치를 달게 받으면 구원의 날이 곧 임하리라고 선포했지만 왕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애굽의 도움을 의지하고자 합니다. 이에 분노한 느부갓네살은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을 보내 예루살렘 성을 3년 동안이나 포위하고 압박합니다. 유다는 애굽의 도움 덕분에 19개월을 버티기는 했지만 강력한 바벨론 군대가 토성을 쌓아 공격해오자 결국 함락되고 맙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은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배반하자 느부갓네살은 군대 장관을 보내 유다를 치게 합니다. 사실 예루살렘은 해발 600m의 고지대에 있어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공략하기 어려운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벽보다 더 높은 토성을 쌓고 성을 완전히 고립시킨 바벨론의 군대 장관은 19개월 뒤에 북쪽 성벽을 뚫고 성을 함락시킵니다. 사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숨을 곳이 없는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40년 동안 멸망당하지 않고 오히려 마주하는 적들과의 모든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견고한 성벽과 애굽 세력만을 의지하면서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급히 성을 빠져나와 아라바 길로 도망하지만 곧 사로잡힙니다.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죽임을 당하고 자신은 두 눈이 뽑힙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결국 바벨론으로 압송당해 그곳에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 성전과 언약궤가 있는 한 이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 믿음은 성벽과 왕궁이 초토화되고 성전이 철저히 유린되면서 헛것이 되고 맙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라는 다윗 왕권과 그 나라를 영원히 보존해 주리라는 약속에는 그들이 언약에 충실할 때라는 조건이 붙어 있다는 것을 유다 백성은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린 나라와 인생의 말로는 정말 비참합니다. 지금 당장 어려움이 다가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을 붙잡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포위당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히스기야 당시에도 유다는 앗수르의 수십만 대군에 의해 온 땅이 유린당하고 예루살렘이 포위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사건과는 대조적으로 당시 앗수르 군대는 밤사이에 18만 5천 명의 병력을 잃은 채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한 히스기야 왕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 전쟁에 직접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동일한 상황 속에서 시드기야는 우상을 섬겼고 이스라엘을 도울 힘이 없는 애굽의 군대만을 의지했기에 결국 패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사람들과 다른 나라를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 그들에게 버림당하는 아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드기야와 함께 달아났던 병사들은 왕을 보호할 의무가 있었던 호위 무사들입니다. 그러나 왕에게 위기가 닥치자 그 누구도 목숨을 내어놓고 그를 지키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급한 상황이 닥치면 충성의 맹세 따위는 기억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악해서가 아닙니다. 마음으로는 신의를 지키기를 원하지만 육신이 약하기에 두려움 앞에서 맥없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유일한 방패요 구원의 뿌리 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어려움을 만날 때 겸손히 무릎을 꿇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려울 때 더 많이 기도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남유다의 마지막 왕을 보면서 그동안 하나님을 잘 섬겨오지 못했기에 그 벌로 바벨론을 세우시고 하나님은 유다를 멸하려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한 이 시드기야 왕은 자꾸 애굽으로만 하나님 친애굽 정책을 써서 결국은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에 자꾸만 더 악으로 치달았기에 하나님께서 결국 그들을 멸하게 하셨습니다. 그러하오나 똑같은 상황을 가지고도 하나님 예루살렘 성이 포위당했을 때 히스기야는 그렇게 앗수르 수십만 군대에 의해서 포위당했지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려움을 당할 때 정말 아버지 하나님 무릎을 꿇고 눈물로 기도하며 히스기야처럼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그런 귀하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위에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렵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때에 모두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교회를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며 다시 세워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은퇴와 청빙을 위해서도 하나님 은혜롭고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환우들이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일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하나님 그 환부마다 주님의 보혈로 흠뻑 적셔주시고 깨끗이 나음을 입고 일어나도록 주여 주님의 보혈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며 안수하여 주시며 치료의 광선을 발하사 깨끗이 낫게 도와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너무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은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축복하심이 여기 머리를 숙인 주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가운데 마음껏 복의 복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하면 그 어떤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정말 많이 힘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코로나 확진자도 더 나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와 긍휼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과 은퇴 과정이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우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불러가면서 그렇게 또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 크게 찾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